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 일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오늘은 성탄절 연휴가 되겠고요. 저희 엄마 떠나신 지 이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제가 반백이 다 되어 가면서 그 살아온 횟수만큼 헤어, 내가 살아온 헤어의 연수만큼 성탄절 연휴가 있었겠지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몇 해를 제외하고는 항상 엄마랑 그 연휴를 같이 보냈었습니다. 앞으로 저란 사람에게 남겨진 연휴가 몇 번이나 있을지는 아무도 장담을 못해요. 하지만 엄마 떠나시고 십이월 이십오 일이라는 연휴가 찾아왔고요. 엄마는 떠나시고 안 계십니다. 사람은요, 이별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 맞는 말입니다. 그런데 어떤 이별은요, 감당하기 힘들 만큼 보내기 힘들고 인정하기 힘들고 마무리 짓기 힘든 이별이 있어요.
앞으로도 저에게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연휴가 찾아오겠지요? 뭐 몇 번이 될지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앞으로 찾아올 십이월 이십오일 연휴에는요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연휴로 돌아와 준비조차 되지 않는 이 이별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뭐 절대라고 제가 말해드릴 순 없지만요. 격리된 이별은 웬만하면 피해가시길 바랍니다.